IBK 기업은행 알토스가 다시 한번 팬들의 중심 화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팀의 샐러리캡이 한계점에 도달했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인데요. 에프에이 시장에서 육서영과 삼억 원의 계약을 갱신한 이후 팬들 사이에서는 즉각적으로 다양한 반응이 터져나왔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를 황민경의 이적 가능성과 연결짓고 있죠. 현재 아이비케이는 이소영과 황민경 단 두 명에게만도 십일억 원이 넘는 금액을 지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외국인 선수 두 명과 임명옥, 육서영까지 포함된 고액 연봉자들이 포진해 있어 팀의 샐러리 여력은 이미 한계에 봉착한 상태입니다. 그로 인해 황민경 트레이드설은 점점 현실적인 이야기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황민경의 출전 세트 수는 확연히 줄어들었고 경기력보다는 네임밸류가 부각된다는 지적도 점점 힘을 얻고 있는 실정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문제를 깊이 있게 파헤쳐보려 합니다. 아이비케이는 이번 에프에이에서 육서영과 삼억 원 규모의 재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팬들 대다수는 그 결정을 합리적으로 받아들이는 분위기였죠. 지난 시즌 그녀의 출전 비율과 활약도를 고려하면 충분히 그만한 대우를 받을 자격이 있다는 평가가 주를 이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직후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이소영이 육억 오천만 원, 황민경이 약 오억 원의 연봉을 받고 있다는 사실이 다시금 주목받으며 아이비케이는 레프트 자원 두 명에게만 십일억 원을 지출하는 팀으로 분류되기 시작했죠. 그 외에도 외국인 선수 빅토리아, 아시아 쿼터 킹켈라, 리그 최고 리베로인 임명옥까지 모두 고연봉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결국 아이비케이는 이미 샐러리캡 상한선을 초과한 상태이고 연봉 조정은 피할 수 없는 과제가 된 것입니다. 특히 중심에는 황민경이 거론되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비용 문제만은 아니라는 분석도 존재합니다. 황민경은 지난 시즌 총 삼십삼 경기에 출전해 공격 성공률 이십구 점 칠사 퍼센트, 점유율 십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물론 그녀의 풍부한 경험과 리더십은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만 그에 상응하는 연봉인지는 회의적인 시선도 적지 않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도 감정적인 애정보다는 전략적인 판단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소영은 필수 전력이고 육서영도 놓칠 수 없는 카드라면 황민경 정리가 불가피하다는 의견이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김호철 감독은 배구의 본질적인 리듬과 속도를 중시합니다. 빠른 공전개와 리시브 안정이 우선순위인 그의 철학상 최근 부상 여파로 활동량이 줄어든 황민경의 스타일은 맞지 않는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구단은 결정해야 합니다. 황민경을 계속 데리고 가는 대가로 다른 자원의 포기를 감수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아직 공식화된 트레이드 움직임은 없지만 시즌 도중 변화가 감지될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습니다. 현재 아이비케이는 강력한 전력을 갖춘 팀으로 평가받지만 내부 연봉 구조는 오히려 가장 큰 리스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만약 황민경이 트레이드된다면 그 대가는 세터 자원 보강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현 시점에서 아이비케이는 믿고 맡길 수 있는 확실한 주전 세터가 없습니다. 후보들은 경험 부족과 토스 분배 불안으로 평가절하되고 있으며 외국인 세터 시스템을 포기한 현 구조에서는 국내 세터진의 역량이 핵심 변수가 된 상황입니다. 김호철 감독이 의도한 배구 철학을 완성하려면 세터 중심의 안정감이 필수입니다. 그러나 현재의 선수 구성으로는 이상적인 시너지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우려도 존재하죠. 연봉상으로는 황민경이 상위권이지만 실질적인 경기력과 비교했을 때 비효율적이라는 시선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팀 운영 차원에서 연봉 구조를 조정하고 동시에 세터를 보강하는 방안은 전략적으로 적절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황민경의 몸값입니다. 연봉이 오억 원에 가까운 그녀를 인수할 팀이 많지 않고 트레이드 시 균형을 맞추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분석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비케이가 일정 금액을 부담하는 조건이 포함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과거 유사 사례들을 보면 고액 연봉자를 이적시킬 땐 반드시 현금 또는 지명권과 같은 보완 장치가 필요했습니다. 이번에도 아이비케이가 연봉 일부를 떠안는 조건이 없다면 트레이드는 성사되기 힘들다는 예상이 지배적입니다. 핵심은 아이비케이가 다소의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실질적인 세터 보강을 통해 전체 전력을 개선할 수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현재 샐러리캡은 이미 초과되었고 외국인 선수와 리베로는 확정된 상태. 세터만이 유일한 미해결 퍼즐입니다. 황민경의 트레이드는 단순한 선수 교체가 아니라 팀 운영의 방향성을 바꾸는 중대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시즌 시작 전 예상치 못한 파장이 발생할 여지도 존재하죠. 팬들이 이 시나리오를 현실적으로 받아들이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포지션 중복, 자원 낭비, 효율성 저하라는 삼중고에 직면했기 때문입니다. 이소영과 황민경은 동일한 수비형 아웃사이드 히터로 동시에 투입될 경우 효율이 떨어진다는 점은 이미 검증된 사실입니다. 여기에 육서영이 주전으로 올라서고 킹케라까지 같은 자리를 소화한다면 포지션 내 경쟁은 극한으로 치닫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황민경이 빠지고 육서영이 중심이 된다면 오히려 공격 패턴은 더욱 다양해지고 속공 위주의 전술이 효과적으로 구현될 수 있습니다. 임명옥의 안정된 리시브, 세터와의 호흡이 뒷받침된다면 빅토리아와 킹케라를 축으로 한 아이비케이의 스피디한 배구는 한층 더 날카로워질 수 있습니다. 결국 황민경의 트레이드는 단순한 연봉 정리 차원을 넘어 팀 전술의 핵심 축을 재편하는 중대한 변곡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강팀이 되기 위해선 감정보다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아이비케이는 여러 차례 리빌딩에 도전해왔지만 중복 자원 활용 실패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번 시즌 대부분의 전력 조각을 갖춘 아이비케이에게 남은 퍼즐은 오직 하나, 세터입니다. 그리고 황민경의 트레이드는 그 마지막 조각을 채우기 위한 출발일 수 있습니다. 아직 어떤 것도 확정되지 않았지만 선수도 팬도 알고 있습니다. 팀이 더 강해지기 위해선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요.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